한번 따라 하실까요? 멋있는 인생.
멋있는 인생.
예. 저와 여러분이 정말 멋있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에는 여러 백부장들이 등장을 합니다. 어, 한번 첫 번째 보면요. 화면 보여주실까요? 가버나움의 백부장, 이거 마태복음 팔 장에 등장을 하지요. 예수님이 이렇게 전도를 하시면서 돌아다니실 때에 백부장이 직접 옵니다. 와가지고 자기 하인이 병들었으니까 자기 하인을 고쳐달라고 해서 어, 직접 찾아와 예수님께 간구를 하지요. 하인을 고치기 위하여 사방팔방, 이 백방으로 어, 뛰어다녔던 이 백부장. 이 백부장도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이죠. 예수님이 딱 이 사람에게만 놀랬어요. 이 사람에게만 놀랬어요. 다른 사람에게는 놀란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그런데 이 이방인 백부장에게만 예수님이 놀랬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두 번째는 골고다 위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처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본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너무 채찍을 많이 맞아서 힘들어서 빨리 운명을 하시게 되죠. 빨리 죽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마지막에 뭐라 그럽니까? 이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방인이었던 예수님을 믿지도 않았던 백부장이 그런 고백을 합니다. 세 번째는 가이사랴의 백부장, 오늘 바로 본문에 등장하고 있지요. 제가 설명할 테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예루살렘 소요 사태가 있었을 때, 이때는 이제 바울의 사건입니다. 바울을 보호하고 천부장에게로 데려갔던 백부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등장을 하지요. 그리고 율리오라는 이름의 백부장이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나오는데요. 어, 바울을 로마로 호송해, 하, 하, 호송을 하던 그 책임을 맡았던 백부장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 바울을 죽이려고 했을 때 부하들이, 어, 부하들이 이 죄수들을 죽이려고 했죠. 왜냐하면 어, 배를 타고 가다가 난파가 됩니다. 그러면은 죄수들이 도망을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난파 직전에 이 죄수들을 다 죽여버리려고 했어요. 로마 군인들이. 그런데 바울을 아꼈던 이 백부장이 자기 어, 부하들에게 죄인들을, 이제 죄수들을 죽이지 못하게 하죠. 그리고 결국 어, 난파가 되었지만 한 생명도 잃지 않고 섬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바울이 그 예언을 했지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했을 때 이 바울의 생질이라고 나오죠. 성경 본문에는 바울의 조카가 이 사실을 바울에게 알려야 되는데 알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백부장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 백부장이 이 사실을 어, 알리기 위하여 이 조카를 그대로 데리고 천부장에게로 가지요. 그래서 성경에는 보면 이 백부장에 관련된 얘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이 가이사랴의 백부장은 어떤 백부장이었을까? 이 백부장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이런 사람처럼 그런 믿음을 가진 멋진 어, 신앙의 삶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되면 첫 번째, 환경을 넘어서야 된다. 환경을 넘어서라. 성경이 증언하는 고넬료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일 절에 보면요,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어, 이달리아, 그 반도 자체가 이달리아라고 불렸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 백부장이라고 하는 것은 계급적으로 따지면 아주 높은 계급은 아닙니다. 이 백부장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높은 계급이 아닌데, 근데 그 로마 군대에 실질적으로 싸움을 제일 잘하는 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싸움에 경험이 제일 많은 사람이 누구냐? 백부장이에요. 이 천부장부터는 약간 귀족에 해당합니다. 귀족이 아닌데 귀족급에 해당이 합니다. 근데 이 백부장은 어떤 사람이었냐? 백부장이 되려면요, 로마 군대에 최소한 십오 년 이상을 근무를 해야지 됩니다. 직업군인이죠. 십오 년 이상 돼야지 백부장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 백부장들은, 어, 군인, 로마 군인들은 로마 군법에 의해서만 재판을 받아요. 그러니까 시민법에 의해서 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근데 그 군법은 그러니까 위로 아주 중대한 사항이 아니면 백부장들이 모여서 군사재판위원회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이 백부장들만 모여서 재판을 하는 군사재판위원회에서 군인들은 재판을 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되실 때 그냥 아무나 데리고 와서 십자가를 지게 만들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오리를 가자거든 십리를 가져라, 그렇게 얘기하죠. 로마 군인들은요, 그 누가 됐든 사병일지라도 아무나 데리고 와서 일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권한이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거를 아시고 그냥 오리를 가자, 오리를 가자는 게 통상적으로 그렇게 시키는 거리거든요. 근데 너희는 배로 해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실 정도로. 그러니까 이 얘기에서 뭐를 알 수 있냐면 그 당시 로마의 이 군인이라고 하는 것은 특권이 있다. 근데 그 특권의 정점은 아니지만 많은 특권들을 누리고, 누리고 살아갔던 사람이 누구냐? 백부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질문이 생기죠. 이 가이사랴의 백부장은 왜, 왜 굳이 하나님을 믿으려 했을까?
십구 세기 영국의 지성이라 불렸던 존 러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인생의 질을 결정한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은 다 똑같습니다. 우리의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형편을 막론하고 시간은요, 하나님이 동일하게 주십니다. 저라고 해서 이십오 시간을 가지는 게 아니라 저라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가진다라는 거죠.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인생의 질을 결정한다라는 얘기는 나의 형편, 나의 상황보다 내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이지요. 지금 내가 무엇을 위하여 나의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가? 쉬운 말로 내 시간을 쓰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나의 관심사이고 내가 시간을 투자하는 만큼 어떤 일에 어떤 순간에 내 시간을 투자한다는 것은 그것은 나의 행복을 위하여 하는 행위와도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일이 정말 나에게 행복을 주는 일이냐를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고 어떤 일에 시간을 쓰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하지요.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지금 내 삶은 질적으로 높은가요? 정말 만족할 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그렇다면 내가 어디에 어떻게 시간을 쓰고 있는지를 다시 점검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본문 속 백부장으로 돌아가 보면 이 백부장은요, 자기의 시간을 어떤 것에 쓰고 있었을까요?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 말씀에서 이 백부장이 자기의 귀한 시간을 어디에 쓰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경건한 삶. 그러니까 즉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경건한 삶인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데 시간을 많이 썼습니다. 두 번째, 어디에 썼을까요? 구제하는 데요. 여러분, 남들을 돕는다라는 것, 그것은 한두 시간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말씀에서 고넬료의 신앙의 특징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지요. 첫 번째, 고넬료는 왜 이런 일들을 했을까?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다라는 거죠. 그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그런 일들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가 기도하고, 즉 경건한 삶에 시간을 투자하고 구제하는 데에 그가 시간을 투자했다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환경이 바뀌기를 바라지 말고요. 내가 바뀌면 환경이 바뀝니다. 바로 고넬료가 그랬죠. 고넬료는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 온 이방인이었죠. 그러나 그러한 자기의 환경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뭐 하는데요? 하나님을 믿는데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고넬료는 어떻게 됩니까? 환상을 보게 되지요. 그가 환상을 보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말씀에 보면 천사가 나타났는데 그는 두려워했어요. 아, 올 것이 왔구나. 내가 바라던, 바라던 일이 일어났구나 하면 두려움이 없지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한 상황 가운데에서 천사가 나타난 걸 본 거예요. 그 환상을 본 거죠. 그러나 고넬료는요, 그 환상을 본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두 번째, 경건에 힘써야 합니다. 경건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경건한 삶이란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입니다. 여러분, 내가 어떻게 경건하게 살아야 될까요? 고민해 보세요. 저라고 해서 정답을 드릴 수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한 가지 질문을 떠올리면서 고민하면 돼요. 하나님이 오늘 내 삶에 무엇을 기억하실까? 이 질문에 내가 답변하면요, 그게 경건한 삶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참고해 볼 수 있는 것 사 절입니다. 뭐라고 기록되어 있나요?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뭐 하신 바 되었으니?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제 얘기가 아닙니다. 경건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삶이 경건의 삶이에요. 하나님의 천사가 한 말을 자세히 보면요, 고넬료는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기도했고요, 또 뭐 했습니까? 구제를 했습니다. 우리가 경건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새로운 개념으로 정립해야 되겠죠. 내 기도와 내 구제. 우리가 창세기로 가면요, 가인과 아벨의 제사, 우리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죠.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만 받은 게 아니라 가, 가인의 그 삶도 안 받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만 받은 게 아니라 아벨의 삶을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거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은 이유는 가인의 삶이 기억할 만한 삶이 아니었기 때문에, 받을 만한 삶이 아니었기 때문에 받지 않으셨고, 가인이 드렸던 제, 제사도 받지 않으셨던 겁니다. 근데 오늘 이 고넬료의 삶을 보면요, 고넬료의 기도만 받으신 것이 아니라, 상달된 것이 아니라 고넬료의 구제까지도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뭘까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교수님이신데 영성이란 말은 본인은 안 좋아하신대요. 저는 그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뭐 영성이 좋은 면도 있고 안 좋은 면도 있겠지만, 어, 무조건 영성이라는 거를, 어, 나쁘게 볼 필요는 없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분은 자기는 영성이란 말 대신에 경건이란 말을 쓴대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이 있느냐가 참된 영성이지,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하는 다른 영역의 영성들이 경건한 삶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게 그분의 지론이었습니다. 잠언서 삼십 장 팔, 구 절을 보면요. 잠언 삼십 장에 보면 아굴의 기도가 나옵니다. 아굴의 잠언이라고 나오죠. 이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인데요. 어, 팔, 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현대인 성경입니다. 내가 속이고 거짓말하지 않도록 나를 도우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하지 마시고 다만 나에게 매일 필요한 양식을 주, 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배불러서 주를 저버리고 여호와가 누구냐 말하거나 아니면 내가 가난해서 남의 것을 도둑질하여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습니다. 아굴은 자기가 이렇게 늘 기도한다 라고 말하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아굴의 기도를 우리가 잠깐 한번 들여다봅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속이고 거짓말하지 않, 않기입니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근데 이거는 일회성의 기도가 아닙니다. 늘 자기 중심에 있는 기도 제목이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뭡니까? 일용할 양식만 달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 여러분, 주기도문에 보면 예수님이 뭐라 기도하라고, 어떻게 기도하라고 되어 있죠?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일용할 양식, 오늘 딱 먹을 만큼의 양식을 의미할까요? 물론 원초적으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을 그렇게 해석하기보다는 일용할 양식만큼만으로 우리는 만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가지의 경우가 있죠. 말 그대로 딱 내가 오늘 먹은 만큼의 양의 쌀이 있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쌀은 많지만 내가 오늘 먹을 만큼의 양식만으로 나는 만족하니 그 외의 것은 누구의 것이다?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용하리라는 내 믿음의 결단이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일용할 양식입니다. 여러분, 많이 가지면 많이 가질수록 더 욕심이 생기지요. 더 욕심이 생깁니다. 여러분, 일 등 하는 애가 왜 죽으라 공부합니까? 그 일 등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 죽으라 공부 안 해도 돼요. 근데 죽으라 공부하는 이유가 그 일 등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욕심 때문에 하는 거죠.
그럼 아굴은 왜 이렇게 기도를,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매일같이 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누군가를 속이지 않는 것. 여러분 남을 속이지 않았다더라도 저의 경험만 봐도 그래요. 나 자신을 속여요. 나 스스로 합리화를 시켜요. 에이, 이 정도는 누구나 다 그렇지. 이 정도는 괜찮지. 누구를 속이려고 하죠? 제일 먼저 나 자신을 속이려고 하는 거예요. 네, 나쁜 사람은 자기 자신 속이는 것, 우리는 나쁜 사람이라 하지 않습니다. 근데 나쁜 사람은 뭡니까? 나를 속인 걸 넘어서서 이제는 다른 사람을 속이, 속이는 거죠. 그리고 거짓말하는 겁니다. 이게 쉬운가요? 이렇게 하지 않는 게 쉬운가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의 지난날, 내 하루하루의 삶을 나 자신을 어제 열심히 했으니 오늘 이만큼 해도 돼. 나 자신을 속입니다. 어제 이렇게 성경 읽고 기도했으니 오늘은 이렇게 해도 돼. 나 자신을 속이는 거죠. 두 번째, 일용할 양식만 달라는 것. 제가 두 번째 경우의 경우를 설명드렸죠. 여러분, 부자들이요, 돈을 많이 쓰기는 합니다. 부자니까요. 어디를 가든 뭐 많이 쓰겠죠. 근데 대부분의 부자들은 돈은 많은데 쓸 시간이 없어요. 아까 일 등이 공부 안 하고 놀지 못하고 공부만 하듯이 부자들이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사업체 돌아보고 여러 가지 돌아보니라 정신이 없어요. 그냥 부자들이 더 일찍 일어나고 더 일이 많죠. 부자라고 해서 돈 쓰는 게 쉬울까요? 자기 돈을 마치 내게 아닌 양 방금 우리의 신앙의 고백처럼 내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돈이라고 고백하고 그 돈들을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쓰는 게 쉬울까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만으로 내가 만족하리라고 하는 이 결단이요, 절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기도의 제목은 매일같이 순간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해야 될 기도 제목이라는 거예요. 이 기도를, 이러한 기도를 이루어가는 것이 경건의 삶이라는 거예요. 고넬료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백부장이요, 일반 사병의 몇 배의, 로마 그 당시에 몇 배의 월급을 받는지 아십니까? 최소 십오 배의 월급을 받았습니다. 적은 돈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백부장들, 여러 많은 백부장들은요, 그 직업군인을 이제 접고요, 시의원이 되거나, 그리고 그 지방, 그 도시 내에 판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재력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고넬료는 돈이 아깝지 않았을까요? 자기는 돈을 뭐 돌같이 봐서 어려운 사람들을 이렇게 매일같이 구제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도 이 고넬료는 그 잠언의 아굴의 기도를 매일 했던 사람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꺼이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고넬료는 징검다리 역할을 충실히 한 사람이죠. 고넬료가 징검다리의 역할을 충실히 한 사람. 고넬료는 이방인이었는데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입니다. 베드로를 만나기 전까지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아니에요. 고넬료는 누구를 믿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 야훼 하나님을 믿은 사람이에요. 아직 예수를 몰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이 고넬료에게 환상을 보여주면서 <clears throat> 누구를 초청하라 그럽니까? 욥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있는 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초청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이 이후의 얘기는 다음에 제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경건의 핵심은요, 뭐라 뭐라고 해도 기도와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고넬료가 기도와 말씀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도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께 쓰임 받은 겁니다. 여러분, 환상을 봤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께 다 쓰임 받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꿈에, 꿈을 꿨는데 고넬료처럼 천사가 나타나서 여러분 꿈에, 야, 저기 욥바라는 도시가 있는데 어, 여긴 서울이니까 저기 수원에 우리 천안, 천안에 어, 어떤 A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찾아가서 일로 데리고 와라. 그리고 깼더니 꿈이야. 권사님, 당장 가서 그, 그 사람 찾으시겠습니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걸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저 사람은 환상 봤으니까, 저 사람은 뭐, 뭐 했으니까, 아, 그렇게 할 수도 있지. 그거 아닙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칠 절과 팔 절 보면요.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자신은 갈 수 없으니 하인과 자기의 부하 몇을 보낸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실행으로 옮겨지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칼 있죠, 칼. 보통 뭐 한두 개에서 뭐 많이 가지신 분들은 뭐 열 개 이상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다 용도가 다르잖아요. 여러분, 칼을 쓰다 보면 잘 안 들게 되죠. 무뎌지죠. 그럼 우리가 칼을 쓸 때 어떻게 합니까? 잘 드는 칼을 사용합니다. 무뎌지면 이걸 칼날을 세우기까지, 날을 세우기까지는 사용하지 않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쓰실 때에 크고 메이커 제품이라고 해서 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것은 준비된 사람을 쓰는 거예요. 고넬료는 하나님이 보실 때에 준비되었던 사람입니다. 뭘로요? 경건한 삶으로 준비되었던 거예요. 그는 기도와 말씀, 그리고 그 말씀, 읽은 말씀대로 구제하고 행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나 자신의 신앙이 무뎌져 있다면요, 내가 원한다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쓰시고 싶어도 쓸 수 없어요. 무뎌져 있으면. 우리가 신앙적으로 날이 서 있다라는 것은 깨어 있다라는 말이겠죠. 우리가 깨어있는 신앙이 되려면요, 결국 기도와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고넬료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인물이 되었냐? 그는 오 절에서 팔 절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하면 고넬료는 경건한 삶으로 하나님께 쓰임, 언제든 쓰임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고넬료처럼 언제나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도구가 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것 절대 하찮게 여기지 마세요. 내가 일어나 오 분 기도할지라도 그 오 분의 기도의 시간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어느 때든 쓰실 수 있는 도구로 만들어가고 있는 나의 신앙의 날을 세우고 나의 영을 깨우는 그 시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께서 그 작은 말씀 한 말씀을 나에게 주셨을 때 비록 부족하지만 내가 그 말씀대로 행하고 어떤 한 사람에게 짧지만 복음을 전해보는 건요, 권면해보는 것, 그러한 일들이 내 삶을 하나님이 쓰실 만한 도구로 만드는 과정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절대로 이 반복되어지는 것이 헛된 수고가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넬료가 기도하고 늘 구제하였던 그 삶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셨습니다. 말씀을 마무리 지으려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경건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내가 사람에게 기억되는 것 바라지 마세요. 좀 냉정하게 별 의미 없습니다. 정말 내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